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하이닉스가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사실상 하이닉스의 이 코스피에서의 반납분을 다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채워줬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시가총액 상위 어, 좀 보게 되면 아, 코스피라 볼게요. 코스피 자, 상위. 자, 보게 되면 오늘 하이닉스가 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하이닉스가 구 퍼센트랑 나오면서 사실상 증시를 박살 내야 되는 건데 이 다른 코스피 이 상위 종목들이 이 하이닉스의 수급을 받아내면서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움직였죠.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시장을 떠받쳐 줬다. 근데 이상하게도 두산 에너빌리티는 오늘 구간에서도 사실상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니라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영 점 사칠 퍼센트 마감을 했다. 그리고 우리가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현 구간을 보게 되면요. 자, 투자자 매매 동향 확인해 볼게요. 자, 수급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상 지금 개인 투자자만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재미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 같은 구간에도 마찬가지 개인 투자자가 어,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또 살짝 밀렸기 때문에 아, 물량을 우리한테 떠넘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분명히 하실 수 있어요. 거기다가 뉴스케일 파워까지 주가가 올라갔는데 두산의 주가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 어때요? 굉장히 불안하죠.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일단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현재 구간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재료가 끝났느냐라는 관점은 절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현재 구간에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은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는 구간이고요. 이 구간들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다 나온 이후에는 상승 탄력을 받을 거예요. 근데 오늘 같은 구간 잘 보면은 제가 아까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지만 오늘 같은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가지 않으면은 개인 투자자는 어때요? 동요하죠. 동요하죠. 동요할 수밖에 없죠. 왜? 뉴스케일 파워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뉴스케일 파워가 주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도 어떻게 돼요? 올라가야죠. 거기다 뭐예요? 신고가잖아. 신고가. 모든 저항을 뚫어주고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신고가. 얘가 가는데 왜 두산이 못 가냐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개인 투자자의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얘가 신고가고 현재 구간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 그럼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죠? 아, 얘는 못 가나 보다 라고 분명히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두산을 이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겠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오늘 시장에서 주인공이 누구예요? 주인공이 바이오죠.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바이오가 어디서 올라왔어요? 얘가 바닥에서 올라왔어요. 바닥에서 올라왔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바닥에서 올라왔다라는 건 많이 올라간 종목들에서 뭐가 나온 거다? 차익 실현이 나온 거다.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은 이 시장의 돈은 한정적이에요. 시장의 돈은 어떻다? 한정적이다. 근데 바이오가 밑에서 종목이 쭉쭉쭉 올라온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위에 있는 놈들을 매도하고 밑에 있는 놈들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게 핵심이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구간 보시면 우리가 계속 들고 있던 뭐 유한양행이나 이런 종목들 보면 지금 이십삼 퍼센트 올라갔죠. 얘네가 지금 시총이 낮은 편이 아니거든요. 십 조짜리가 십 조짜리. 그 유통주식으로 따지면은 꽤 크죠. 거의 한 칠 조, 팔 조짜리인데 얘가 이십삼 퍼센트 올라왔다는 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거예요. 그 시장에 돈을 빨아갖고 고점에 있는 물량을 차익 실현해서 얘를 매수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한올바이오파마 이 친구도 마찬가지. 굉장히 바닥 구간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주가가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현 구간에서 오늘 사실상 보게 되면, 아, 선생님 근데 잘 보면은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현재 구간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많이 올라가지 않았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빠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잘 보면은 얘가 최근에 많이 오른 건 맞지만 그만큼 많이 빠졌었어요. 어? 얘도 뭐예요? 최근에 올라갔다 많이 빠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들에 있어서 이 하이닉스의 하락을 방어해주는 뭐다? 종목이라고 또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상 이 친구가 오늘 거래량을 보게 되면 거래량 어때요? 얼마 없어요. 거래대금 얼마? 백만, 천만, 십억, 백, 오천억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거래대금이 오천억밖에 안 돼요. 그죠? 그거 한번 두산에너빌리티 볼래요? 거래대금 오늘 구간 많지는 않지만 이 얼마요? 칠천칠백억이에요. 시총은 더 낮지만 거래대금 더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거래량으로 이 지수를 잡아놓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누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끌어올림으로써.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하이닉스가 굉장히 많이 빠지는 구간에서 지수가 버텼다라는 건 우리가 뭘 볼 수 있어요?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이 뭐다? 아, 이거 하방이 아니구나. 왜? 선물 포지션이 하방이었으면 하이닉스를 밀어내면서 주가를, 전체적인 증시를 찍어 눌렀을 건데 여기서 잘 생각해보면 어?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하이닉스가 밀리면서 증시를 방어해줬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증시를 삼성전자를 끌어올리면서 방어해줬다. 사실상 여러분들 이재용 회장이 지금 구간에 무죄를 받았다라고 해서 삼성전자 주가가 오를 가능성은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이재용 회장의 많은 지분이 들어가 있는 건 삼성물산이랑요, 어디요? 삼성바이오로직스예요. 사실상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재용 회장의 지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많지가 않단 말이죠. 보시게 되면 이재용 회장의 지분은 일 점 육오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물론 이재용 회장의 이 자, 이제 좀 자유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엠앤에이가 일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 충분히 있을 수는 있으나 사실상 주가가 얘가 이재용 회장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보기에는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왜? 결과적으로 열한 시에 선고가 때려졌는데 주가 어떻게 됐어요? 열한 시 구간에? 열한 시 구간에 오히려 내려갔었죠. 내려갔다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구간에서 오늘 같은 구간에서 주가를 횡보시켜주면, 뉴스케일 파워도 올랐는데 횡보시켜주면 사실상 저는 개인 투자자가 알아서 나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지쳐 있거든요. 오늘 구간도 오를 것 같았는데 주가가 밀렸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개인 투자자는요, 재밌는 걸 좋아해요. 재밌는 거. 변동성 심한 거. 이렇게 이렇게 고점 낮추면서 횡보함 내려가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못 버텨요, 웬만한 사람들은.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 하나죠. 두산이 지금 구간에서 큰 변동성이 없고 변동성이 없고 이 박스권의 흐름을 그리고 있는 상태에서 고점을 낮춘다라고 해서 누구야 뭐 해야 된다? 매도하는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에 대한 이유는 항상 뭐요? 항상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매도에 대한 이유가 고점을 낮춘다, 그리고 밑에 구간 이제 종목이 재미가 없다, 이 관점에서 매도하는 건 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고점을 낮추는 부분들도 우리가 추세적으로 낮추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박스권에서의 고점을 낮추는 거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이 추세만 돌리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고 박스권 상단까지 돌리면 신고가 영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 분명히 뭐 해야 된다? 버티셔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죠. 웬만하면 버티란 말 안 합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유한양행이라는 종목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들고 있었냐면요. 보시게 되면 유한양행 천이백삼십 명이 투표했고요. 삼십오 퍼센트가 보유 중이에요. 몇 명이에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거의 사백 명 이상, 즉 오백 명 정도가 보유 중이라는 겁니다. 유한양행. 그 지금 투표율이 이천이백 분 받기 때문에 아직 안 나온 것도 있고요. 그래서 현 구간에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힘든 시간을 견뎌내야지 뭐한다? 수익은 따라오는 거다. 제가 두산이 여기서 저평가 부분이니까 모아가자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두산은 지금 구간 저평가가 아닙니다. 충분히 높은 가격인데 현 구간에서 우리가 에스엠알에 대한 부분들이 터졌나라고 생각해보면 안 터졌다. 뉴스케일 파워가 계속적으로 에스엠알에 대한 부분, 이 원전에 대한 부분으로 계약 기대감이 있는데 아직 팡 터지지 않았어요. 이게 터졌을 때 두산과 원전주들, 에스엠알 관련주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올 것이고 그때 우리가 대응하면 된다라는 거. 왜? 수급적인 측면이 꺾이지가 않았기 때문에. 두산을 모아가는 구간은 바닥 구간이고요. 사실상 지금 모아가는 구간은 아니죠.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 우리가 다시 한번 모아가는 구간이다라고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렸고 급등이 나왔고요. 사실상 이 부분들도 제가 다 증명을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 유한양행 이렇게 치기만 하더라도 최근에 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언제? 자, 우리가 유월 이십칠일에도 우리가 한올바이오파마와 유한양행 기존에 들고 있는 분들은 뭐해라? 뭐해라? 여유 있으면 조금씩 추가 매수 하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칠월 초까지 뭐하자? 추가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고 급등이 바로 나와줬다. 물론 이 급등은 시기상 운이 좋았던 것도 있습니다. 왜? 빨랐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확실하게 매도해야 된 매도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우리가 이 사실 유한양행의 이런 악질 기사도 있었거든요. 악재 기사. 악재 기사였나요? 보면은 유월 십일일에 유한양행 악재 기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판단을 잘해야 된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기자가 이 유한양행에 대해서 굉장히 악질적인 기사를 썼는데 이 부분을 제가 팩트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아니다, 아니다. 기자가 이건 약을 처먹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예요? 십만 원 구간에서 계속 조금씩 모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언급드렸던 게 뭐다? 유한양행이다. 결과적으로 신규 진입해서 모으셨던 분들은 지금 구간 거의 최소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저는 이렇게 모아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나 현 구간에서 뭐 끝났다, 앞으로 주가 계속 흐를 거다, 그런 자리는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돈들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매수 타이밍 잡아서 급등할 때 한번 대응하면 되는 거고, 이대로 만약에 우리 내가 매수했는데 주가가 올라간다? 그럼 뭐 하면 돼요? 올라가면 윗구간에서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산을 고민 중이신 분들 분명 있을 거고, 두산을 언제 팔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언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텐데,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텔레그램 방을 무조건 들어오셔라. 지금 많은 인원분들 들어와 계시고요. 지금 육천사백십일 명 들어와 계신데, 제가 인원은 원래 옛날 같은 경우에 삼천 명까지 받고 안 받을라 했는데 워낙 입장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계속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들 또 사람 언제 많아지면 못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현 구간에서 반드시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위쪽에 번호 제가 남겨놨고요. 몇 번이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뭐라고 남기면 돼요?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입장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 설명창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두산 남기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두산 우리 영 점 사칠 퍼센트 빠졌다라고 해서 절대로 끝났다거나 뭐 재미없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재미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식은요, 여러분들이 받은 그 고통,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지금 솔직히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고통 받아봤자 얼마나 받으셨습니까? 이런 말하면 재수없는 거 아는데 이거는 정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받은 고통은 고통도 아니에요. 이 정도 못 버티면 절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도 보여드렸던 거지만, 자, 요런 부분들 어, 좀 내리면 요 부분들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자에서 얻은 돈은요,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이다. 즉 뭐요? 고통자금이다라는 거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유한양행이란 이 종목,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 우리가 지금 두산을 여러분들 진짜 두산 많이 먹으신 분들 언제 먹은 줄 알아요? 이 구간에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대 꾸준하게 저와 함께 모아갔던 분들, 최근에는 이만 원 초반 구간에 꾸준히 모아갔던 분들이 뭐요? 두산의 달콤한 수익을 얻었다라는 거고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두산의 이 자리에서 조금 횡보한다라고 해서 여러분 힘들어하면 주식하시는 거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좀 힘내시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텔레그램 방을 꼭 들어오셔서 같이 좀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위쪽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두산이라고 남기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꼭 들어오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전력 관련된 부분 제가 최근에 많이 드렸었는데 또 좀 조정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직 우리가 비가 좀 최근에 많이 왔죠. 오늘 구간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온도가 좀 내려가면서 이 전력 관련주가 또 조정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전력 관련주 말씀드릴 거고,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자, 우리가 원전이 왜 가죠? 원전이 자, 전력 때문에 가죠. 그죠? 자, 전력이 왜 필요하죠? 데이터 센터 때문에 필요하죠. 데이터 센터가 왜 필요하죠? 엔비디아의 이 장비, 장비가 꼭 데이터 센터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에이아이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데이터 센터인데, 요 부분들이 전력을 많이 먹기 때문에 원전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고, 이 원전에서 만들어진 전력을 데이터 센터까지 보내는 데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전선이 필요하다. 이 전선이 필요한 이유는 이 케이블의 이 전력 손실률을 최대한 방어하기 위해서 초고압 케이블이 필요한 거고, 자, 우리가 전력은 저장이 돼야 안 돼요? 전력은 저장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와 같이 함께 꼭 필요한 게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 이거는 두 번째고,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필요 없는 전력을 전력을 낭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원전에서 만들어진 전력을 A, B, C 데이터 센터로 보냈는데 분명히 C 데이터 센터가 전력이 필요 없다라는 부분이 생기면 여기 쪽 전력 보내면 어때요? 이 전력은 날아가는 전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이 전력의 배분에 대한 문제 뭐요? 스마트 그리드에 대한 부분들, 전력을 안전하게, 안전하기보다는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이 스마트 그리드 관련된 히든 종목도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할 거니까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위쪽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두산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이 전력 관련된 히든 종목, 이건 또 뭐냐면은, 자, 이 전선주 히든 종목이 뭐냐면은, 자, 우리가요, 여러분들 이 지금 왜 전선주를 봐야 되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사실 원전주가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원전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에 근본적으로 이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에 계속적으로 투자했던 이유는 하나예요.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에이아이 관련된 전력 소모, 이 부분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원전을 투자를 하는 건데, 원전 투자 아이디어가 어떻게 왔냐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십사 년도 사월, 즉 어, 이, 삼월쯤에 전선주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이 당시에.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전선주가 왜 급등을 했냐면 에이아이 시대에서 사실상 이 전력 관련된 부분들이 중요한데 이 노후화된 인프라 전선으로 인해서 이 전력을 만드는 발전소에서 A 지점까지 가는데 전선이 너무 노후화돼서 초고압 케이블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전력의 칠십 퍼센트가 손실이 발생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초고압 케이블을 이용하면 백을 보내면 삼십만 갔던 기존 전선에서 백을 보내면 칠십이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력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전선주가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언제? 이십사 년도 이, 삼월에. 그래서 우리가 뭐 했어요? 사월 달부터 우리가 이 데이터 센터 수혜주로 원전을 봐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일 년 동안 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서는 원전주가 안 올랐어요. 누구 뭐만 올랐어요? 체코 원전 관련돼서만 올랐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원전이 오르고 있는데 전선주 뭐 하고 있냐? 죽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죽쓰고 있다. 뭐 가온전선, 엘에스 일렉트릭 다 잘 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일주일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히 한 오월 십사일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자, 우리가 이십사 년도 일월 전선주가 올라가면서 제가 말씀드린 논리는 전선주가 가면 결과적으로 왜 전선주가 가는가? 전력이 필요한데 노후된 인프라 때문에 전력 소모가 심하다. 그래서 뭐 해야 돼요? 그래서 원전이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지금 오월 원전이 먼저 움직인다. 그럼 이번에 뭐가 움직여요? 전력을 만든다. 그럼 전력에 대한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서 케이블들이 다시 주목을 받을 거다. 전선주 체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리고 최근에 가온전선 어떻게 했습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올랐죠. 자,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전선주를 보기에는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 전선 관련돼서 완전 완벽한 전선주는 아니지만 전력기기 관련주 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인데요. 잘 봐봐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가가 내려가는데 최근에 거래량 보여? 최근에 거래량 추세를 돌려내면서 거래가 터지면서 전고점 매물 흡수했단 말이에요. 최고 거래량 보이시죠? 자, 확대한 건데 이거 보세요. 이게 확대한 거거든요. 어때요? 상한가 이후에 대량 거래로 주가에서 앞에 구간 매물을 잡아준 이후에 뭐요? 눌림목이 발생됐는데 전 고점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뭔 말입니까? 주가를 슬슬 올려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하이젠 알엔엘 로봇주 말씀드렸을 때 네 배 올라갔단 말이에요. 최근에 바이오 종목 드렸던 거 몇 배 올라갔어요? 두 배 올라갔어요.
최근에. 그죠? 뭐요? 진원생명과학 이 주 만에 두 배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실적도 어때요? 정말 많이 개선이 됐어요. 영업이익이 십구억, 일억에 삼억에서 작년에 천백억에 영업이익 육십억 달성. 영업이익도 어떻게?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요. 이번 분기에 또 영업이익 잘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 관련된 이 회사까지 제가 히든 종목 넣어놨으니까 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셔서 이 원전 다음에 올라갈 이 전선 섹터에서도 전력기기 관련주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요 부분 마찬가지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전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 전선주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전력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이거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